우물. 저기야.
우물 안에 개구리.
개구리야.
애들 알려줘. 애들 알려줘.
유성이.
애들 알려줘.
아, 알려줘.
아니요.
애들 알려줘.
해도 돼.
나 몰라.
예, 알려줘.
우물.
아, 숭늉 숭늉.
숭늉 숭늉.
우물 안에 숭늉 찾기.
와, 원영이.
아,
아, 여기 앞서도
노벨상.
왜 네가 맞춰 그거를.
자, 뭐냐면
맞추라고 한 건데.
우물 안 개구리가 아니지.
우물 안 개구리.
우물가에서 뭐 찾는 거야? 숭늉 찾는 거야. 이 원리를 잘 알아야 여러분 수능을 맞춘다고. 정말로 중요한 속담이야.
보인다 진짜.
우물가에서 숭늉 찾기라는 속담이 있어. 그건 뭐야? 일단 숭늉을 먹으려면 제일 처음 우물에서 물을 길어와서 집에 가서 뭐야? 솥에 부어서 밥을 앉혀서 누룽지를 만든 다음에 뭐야? 숭늉을 만들잖아. 근데 우물가에서 뭐 찾고 있는 거야? 숭늉. 자기 순서도 안 하는데 먼저 숭늉 찾고 있다고. 그 원리를 알아야 돼. 이해되나? 그럼 이제 여기를 다시 봐봐. 여기 보십니다. 다시 잡아야 돼. 자극을 왼쪽에서 줬다고 생각해봐. 왼쪽에서. 그럼 봐. 여기는 여러 군데 있으니까 비교를 못하는 거야. 문제 풀 때도. 그러면 A2랑 누구를 비교해야 돼? A3를 비교하는 거야. 그럼 보신다. 내가 여기서 자극 주고 3초 후에 동시에 측정한 거야. 그러면 자극이 지금 어느 쪽으로 가고 있겠어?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고 있지. 그러면 얘가 투리 했지. 얘가 짱 하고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거잖아. 맞나? 자기 순서가 왔어, 안 왔어? 오지도 않았는데 이건 안 된다고. 그러면 지금 자극을 왼쪽에서 준 거야, 안 준 거야? 안 준 거라고. 그러면 어디에서 준 거야? 오른쪽에서 줬다고. 오케이? 그럼 여기서 Q 했을 때 3초 후에 자극 가고 얘 둘이 짱 하고 있을 때 얘는 뭐 하고 있는 거야?
2.
둘이 하고 있지. 오케이? 둘이 하고 있는데 얘는 짱 하고 얘는 둘이. 옆으로 가는데 뭐가 걸려? 얘 시간이 걸린다고. 옆으로 가는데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얘는 둘이밖에 못해. 그러면 요 앞에 있는 놈은 뭐 하고 있어야 돼? 투 하고 있어야 돼. 이 세 개 중에. 오케이? 그런데 이거는 진짜 개인적으로 이해하는 정도가 차이가 너무 심해. 제가 이렇게 수업으로, 판서 수업으로 다 일일이 못 가르치고 내일 이제 문제를 푼다고 내일 문제 풀 때 한 명씩 교정시켜 드립니다. 이게 우물가에서 숭늉 찾기가 안 되면 모든 문제를 못 푼다고. 오케이? 그래서 잘 안 되는 학생은 제가 내일 다 교정시켜 줄게. 요걸 알아두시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들이 어느 쪽에서 방향, 어느 쪽에서 자극이 왔는지 방향 찾는 문제를 내일 풀 거야. 오케이? 그건 그때 가르쳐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 뭐냐면 이제 전도는 다 배웠어. 전도는. 이제 뭐 배워야 돼?
전달.
전달 배우겠습니다. 전달.
네, 거의 끝나가고 있으니까 고생했어. 그러면 전달은 뭐라 그랬어? 두 뉴런 사이에 누가 이동해야 돼? 화학물질이 이렇게 이동하면서 흥분이 이렇게 이동한다고. 어떻게 되는지 봅니다. 이 축삭돌기 말단에는 작은 주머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작은 주머니들이. 작은 주머니들이 있는데 요 주머니가 뭐냐면 시냅스 소포라 그래. 연습장에 2번. 시냅스 소포, 작은 주머니라고 했어. 시냅스 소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연필, 아니, 손 내리시고. 그러면 연필 놓고 이 시냅스 소포 안에 누가 들어가 있냐면은 이 시냅스 소포 안에 네 글자.
아.
운동이요.
화학물질.
예, 화학물질이 들어가 있는 거야. 오케이? 요 안에 화학물질이 들어가 있는 거야. 이 화학물질이 자극을 받으면 어떻게 나와? 확산되는 겁니다. 화학물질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좀 크게 그려줄게. 이게 중요하니까. 요 화학물질인데 가장 대표적인 화학물질이 아세틸콜린이란 놈이야. 아세틸콜린. 연습장에 3번.
아씨, 어디 있어?
네, 지희가 좀 늦었고. 네, 이렇게 아세틸콜린이 나옵니다. 그러면 나온 아세틸콜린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자고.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제가 그린 게 뭔지 틀림 체크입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제가 그린 게 뭔지 팀끼리 잘 상의하시고.
블랙맨.
주원이.
통로.
오? 통로 잘했어. 얘가 지금 나트륨 통로를 그린 겁니다. 선생님이 나트륨 통로. 왜냐면 얘도 뉴런이니까 세포막에 통로들이 있어야 돼. 물론 다른 통로도 있을 거고. 이 나트륨 통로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아세틸콜린의 수용체 역할입니다. 수용체는 무슨 뜻이냐면 결합되는 부위라고. 결합되는 거. 수용한다고, 받아들인다고. 그럼 무슨 뜻이냐면 이 시냅스 소포에서 나온 아세틸콜린이 어디로 가냐면은 이 나트륨 통로 바깥쪽에 이렇게 붙어. 요걸 수용체라고 해. 오케이? 붙어서 결합을 합니다. 결합을 한 다음에 나트륨 통로에 노크를 해. 똑똑 나왔으니까 문을 열어달라고. 오케이? 이렇게 똑똑 노크를 하면은 원래대로 바깥쪽 나트륨 농도가 높잖아. 그런데 문이 닫혀서 원래 못 들어갔지. 그런데 똑똑 노크를 해서 문을 열어주니까 얘들이 어떻게 되는 거야?
들어가요.
쑥 들어간다고. 나트륨들이 안쪽에 엄청나게 많아져.
잘 본다.
오유, 네. 엄청나게 많아진다고. 즉 오른쪽 뉴런에 뭐가 생겼어?
탈분극이 생긴다고. 이렇게 해서 여기 있던 흥분이 뭐야? 다음 뉴런으로 흥분이 이동한다고. 요렇게 되는 것을 전도라 그러지 않고 두 뉴런 사이니까 뭐야? 흥분의 전달이라고 불러준다고.
전달.
오케이? 근데 얘들은 전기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빨리 가지만 이 화학물질 아세틸콜린은 전기를 띠고 있지 않아. 그냥 화학적으로 간다고. 느려 빨려?
느림.
얘는 느립니다. 왜냐면 전기적으로 가면 찌지직 하는 순간 다 이동한다고. 근데 얘들은 화학적이라서 전기를 띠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이동할 수가. 그래서 전도 속도가 전달 속도보다 빠릅니다. 오케이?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 이제 정리해보자고. 아세틸콜린 같은 놈을 신경의 전달 물질이라 그래. 전달 물질. 아까 무슨 물질? 화학물질입니다. 화학물질. 화학물질인데 얘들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냐면 자극이 세지면이야. 얘들은 자극이 세지면 분비량이 같이 증가해. 분비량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 자극이 오면은 얘들은 빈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증가하지.
증가.
증가하고 여기서는 큰 자극이 오면은 아세틸콜린의 분비량이 증가하는 거야.
양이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아세틸콜린의 신경 전달 물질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마지막 노벨상 문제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자극을 받아야지만 아세틸콜린이 확산될 거 아니야. 그러면 자극을 안 받았을 때 확산되면 돼, 안 돼? 안 되지. 자극도 없는데 내가 흥분해버리잖아. 오케이? 그러면 자극을 안 받았을 때 아세틸콜린이 확산이 안 되지. 내 몸에서 어떻게 확산을 안 시키는지 방법이야. 노벨상. 자극을 안 받았을 때 아세틸콜린이 확산이 안 일어나게 하는 방법 노벨상.
수용체 다른 거.
아, 수용체에 다른 거를 결합시킨다. 좋은 방법이네.
나
이걸 막고 있어버리면 되잖아. 못 붙게. 아, 근데 여기서, 아, 맞네. 나와도 이걸 막고 있으면 되죠. 알아드리겠다.
소포를 안으로 끌고.
노벨상은 아닌데. 현우!
속도를 안으로.
다시.
속포를 안으로.
<laughs> 지금 이상하게 가르쳐.
왜 안 돼?
동그리.
소포를 안으로.
소풀로 가는 거 제가 원하는 답이 아니야.
뭐지?
아, 나도 몰라 사실. 진짜 온도를 낮춰요.
어? 아, 온도를 낮춘다. 그것도 나쁘진 않아.
저 손 모양 있는 데서 소포를 이렇게 빼와요. 안쪽으로.
이야, 원형이 너무 좋습니다.
야, 안으로 끌고 오는 거 아니야? 나 안 했어.
자, 자극을 안 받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무슨 말이냐면 지금 투리가 그랬을 때 시냅스 소포가 아까 이 선이 뭐라 그랬어? 세포 막이잖아. 막과 지금 어떻게 해놨어? 붙여놨잖아. 그런데 자극을 안 받았을 때는 시냅스 소포가 이렇게 있습니다. 시냅스 소포가. 그러면 요 안에 있는 놈이 누구라고 준이?
아세틸콜린이 아이. 이 시냅스 소포들이 막과 떨어져 있는 거야. 처음에는 자극을 안 받았을 때. 그러면 얘들이 밖으로 나올 수 있어 없어? 못 나온다고. 그러면 이 자극에 의해서 탈분극해서 활동전위가 오면은 얘가 밀려납니다. 그 자극에 의해서 밀려나서 세포막과 어떻게 해? 세포막과 결합을 한다고. 그걸 융합이라고 해. 융합되면 그 융합된 부분이 구멍이 생긴다고. 그 구멍 사이로 뭐야? 빠져나가게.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자극이 안 오면 뭐야? 떨어져 있어서 아세틸콜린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그럼 전달돼 안 돼? 안 돼. 자극이 왔을 때 밀려나가서 뭐야? 세포막과 결합해서 융합이 일어나서 구멍이 나서 그 사이로 빠져나갈 수 있다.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구호 외치고 마칩니다. 투리!
화이팅!
꺼주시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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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벌칙 받아야 됩니다.
아, 제발.
네네.
아.
누가 이겼지?
B.
이쪽이 이겼네. 예, B팀이 이겼습니다. 그러면 A팀의 4명은 노벨상입니다. 나머지 손 들어봐. 예, 나머지 몇 명이야?
담배 진짜.
4명. 예, 한꺼번에 놔도 되네. 잠깐만, 현우야.
아, 원영이
현우부터 나와. 조심히. 거기 뭐야, 카메라 건들지 마시고.
아,
현우부터 나오시고.
야, 맞아.
저부터요?
나와, 나와.
저 혼자요?
아니, 안으로 했는데 누가 진 거야?
아니, 아니.
안으로 했는데 누가 진 거야?
아.
조심하라고. 그 다음 나오시고 노벨상 없는 사람.
뭐라고? 안에 들어온다?
주연이 나오고.
대훈이가
대훈이가 안으로 했는데.
원영이는 있고, 원영이도 있고, 준호도 있고, 경아 있고, 나머지 쭉 나오시고.
아, 신경 뺐. 아쉽다.
못 쓴다. 팀전은. 자, 잡으시고.
아, 첫날부터
카메라를 그쪽으로 돌립니다. 이쪽으로 다 서시고. 예.
흑기사.
앞사람 잡아.
흑기사.
잘 들어야 돼. 자, 잡아. 단체니까 투리쌤을 쓰는 겁니다. 투리쌤. 한 명은 내일도 유전 사인 두 번 받습니다. 잘못하면. 빨리 쓰고 어떻게 해야 돼? 앉아야 돼. 투리쌤. 준비 시작. 예, 빨리 쓰고 안 씁니다. 누구냐면, 예, 고생했고. 원영아 꺼주시고 고생하셨습니다. 잠깐, 잠깐, 이리 와, 이리 와. 거기 놓쳐서 안 돼.
아, 미친.
꺼주시고 다시 구호 외치고 마칩니다.